2025년 1월 7일의 주요 이슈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1. 윤석열 대통령 체포영장 시한 만료 및 공수처의 재청구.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 공수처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을 재청구했습니다. 이는 이전 영장의 시한이 만료됨에 따른 조치로 공수처는 새로운 영장을 통해 수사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2. 우크라이나 성탄절 날짜 변경으로 러시아와의 단절 의지 표명. 우크라이나 정부는 공식 성탄절 날짜를 기존의 1월 7일에서 12월 25일로 변경했습니다. 이는 러시아 정교회와의 절연을 의미하며 러시아와의 종교적 단절을 통해 독립적인 정체성을 강화하려는 의도로 해석됩니다. 3. 주요 정당 일정 및 정치권 동향. 1월 7일 더불어민주당은 오전 9시 30분에 원내대표 원내대책회의를 국회 본청 원내대표 회의실에서 개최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오전 9시 원내대표 원내대책회의를 국회 본관 245호에서 진행했으며 오후 3시 20분에는 비대위원장이 주한미국 대사관에서 지미 카터 전 미국 대통령 조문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4. 사회단체 시위 및 행사 일정. 1월 7일 오전 9시 헬조선 변혁 전국 추진위는 한남동 볼보빌딩 앞 인도에서 대통령 하야를 촉구하는 시위를 진행했습니다. 같은 시간 더명 내조의 여왕 단체는 서초동 전곡빌딩 난간 앞에서 관련 행사를 개최했습니다.